오늘 아, 스승의 주일이기도 하지만 오늘 우리 교회로서는 매우 뜻깊은 날이었어. 우리 저기 우리 친구들 보면 알겠지만 우리 예수마을교회 어, 우리 교회 보면 우리 성전을 지금 리모델링 중이고 주중 중인데 오늘 처음으로 가서 선생님들이 가서 예배를 드렸어. 그런데 너무너무 좋아. 너무너무 크고 멋있고 아름답고 이쁘고 뭐 깜찍하고 뭐 다 되는데 아무튼간에 우리 친구들도 곧 있으면 곧에 예배 드릴 수 있어요. 항상 우리 친구들, 우리 성전이 완공될 때까지 우리 같이 기도하는 우리 귀한 작은 예수마을교회 친구들 되기 원합니다. 자, 오늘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나눌 말씀 제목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예수님의 시험. 자, 다시 한번 예수님의 시험. 자, 예수님의 시험이라는 게 무슨 말일까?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처럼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을 봤다는 얘기일까? 어, 맞아. 아니야. 그 시험도 시험은 맞는데 이 시험엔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공부해서 중간고사, 기말고사도 시험이 될 수 있는데 또 다른 시험의 뜻이 무엇이냐면 어떤 문제 때문에, 어떤 일 때문에 사람이 마음이 곤란해지고 믿음이 흔들리는 것을 시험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전사님이 우리 교회 와서 몇 킬로 쪘게? 전사님이 이천십일 년도에 이 교회 왔을 때가 정확히 아, 칠십삼 킬로그램였어. 근데 아, 어제 그 성동 그 체육센터 그 사우나 가면서 몸무게를 재봤더니 팔십육 킬로그램더라고. 그러니까 몇 킬로 찐 거지? 어, 십삼 킬로그램, 십삼 킬로그램. 왜 살이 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십삼 킬로그램 쪘어. 그래서 이거 우리 친구들만 살짝 공개하는 건데 전사님 이 바지도 뜯어졌어. <laughs> 오늘 입다가. 아무튼 간에 자, 그 근데 전사님이 이렇게 아, 살이 많이 쪄서 이제 전사님이 생각했어. 아, 이제 좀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좀 살을 빼고, 왜냐면 옷이 안 맞으니까 옷을 다 살 수 없잖아. 그래서 아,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생각하고 항상 다이어트는 월요일 날에 하는 거 알지? 어, 아무튼 간에 지난주 월요일부터 그 이제 다이어트 하려고 다 이야기했어. 그러면은 전사님이 다이어트 할 때 아, 결심했지. 아, 이제 매일, 매일마다 저녁 여섯 시 이후엔 먹지 말아야겠다. 아, 이렇게 확고하게 전사님이 이제 굳건하게 이렇게 작정하고 다이어트 해야겠다. 그런데 일곱 시에, 일곱 시에 전사님 집사람이 뭘 했게? 뭘 했게? 어, 입맛이 없다고 라면을 끓였어. 그런데 알지? 다이어트 할 때 라면의 냄새는 어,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어. 근데 그 라면의 그 얼큰하고 매콤한 냄새가 전사님의 코 속에 들어갔을 때 전사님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어, 맞아, 맞아. 먹고 싶다, 먹고 싶다. 그래서 먹었을까, 안 먹었을까? 어, 그래서 먹었어. 그래서 다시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laughs> 자, 다음 주, 이번 주 월요일부터인데, 아무튼 간에 이게 시험이라는 거야. 내가 어떤 것을 확실하게 해야겠다. 어, 내가 이런 믿음이 있고 이런 결단을 했는데 어떤 상황, 어떤 상황이 나를 혼란스럽게 하고 곤란하게 하고 뭐랄까 지키지 못하게 이렇게 어지럽게 만드는 게 바로 시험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오늘 예수님께 누가 시험했다고 본문에서는 성경에서 이야기하냐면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했다고 나와. 예수님의 마음을 어지럽게 하고 곤란하게 했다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해요. 자, 마귀는 누구야? 이 마선생은 누굴까? 어, 사탄이 마귀야. 마귀가 하는 일이 뭘까? 어, 맞아. 우리 수아가 정말 잘 얘기해줬어. 사탄, 마귀가 하는 짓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 그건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시험하는 일을 바로 마귀가 하는, 마귀가 하는 일이야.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했다고 이야기해요. 자, 우리 한번 일 절 말씀 볼게요. 자, 일 절 말씀. 자, 시작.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나가셨다. 근데 여기서 성경 말씀 보면 특이한 게 하나 있어. 뭐냐면 마귀는 보통적, 보통 대, 대체적으로 직접 자기가 사람들 괴롭히러 찾아가. 그래서 이 사람을 시험 줄까 저 사람을 줄까, 마귀는 직접 자신이 찾아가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기다리지 않고 그 시험을 받으러 본인이 직접 뚜벅뚜벅 마귀에게로 나아갔어요. 광야로 마귀에게 시험 받으러 예수님이 직접 나아갔다고 이야기해요. 왜 그랬을까? 예수님이 왜 직접 몸소 시험을 받으려고 마귀에게 나아갔을까? 그것은, 그것은 왜냐? 어, 맞아. 예수님이 세니까도 맞고, 그것은 왜냐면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야. 너희들이 앞으로 마귀에게 이런 시험을 받을 때 이렇게 하면 이길 수 있어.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주려고 예수님께서는 직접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나아가셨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때 예수님이 어떤 시기였고 어떤 때였냐면 사십 일 동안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고 밥을 굶으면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한 다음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한 몇 끼 동안 안 먹어본 적 있어? 혹시? 최고로 많이 안 먹어본 적이 몇 끼 정도 안 먹어봤어? 어, 우리 성민이. 어? 하루, 하루 안 먹어봤어? 어때? 하루 안 먹어보니까 성민이 어때? 어땠어? 울지 말고. 어? 어? 어, 아무튼 또 우리 저기, 어, 성, 정우, 정우, 어. 저녁, 그래, 저녁 한 끼만 안 먹었는데 어땠어? 아무 생각이 없어? 어, 자, 자, 우리 건이. 어. 하루 안 먹었더니 어땠어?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먹었잖아. 배고파서, 그지? 근데 우리는, 우리는 한 끼만 안 먹어도 하루만 안 먹어도 되게 배고파서 어질어질거리는데 진짜 예수님은 며칠 동안 식사를 안 했다고? 밥을 안 먹었다고? 사십 일 동안. 그럼 어떨까? 전사님이 사십 일 금식은 해본 적은 없는데 예전에 전사님이 이제 기도원에서 기도할 때 딱 한 번 칠 일을 금식해 본 적이 있어. 칠 일 동안 밥을 안 먹은 적이 있는데 그때 전사님이 정말 정확히 어땠냐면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못하고 전사님이 기도원에서 내려갈 때 그 강남 기도원 아래 내려가는 버스 타러 내려가는데 그 가는 아, 길에 개가 똥을 싸놨어. 어, 아, 아, 똥이라고 좀 그러니까 개가 어, 대변을 놓았는데 그런데 그 모양이 진짜 진짜 그 찹쌀 도넛 같았어. 그래서 전사님이 정신 그때 안 차렸으면 집어먹었을지도 몰라. 어, 정말. 근데 전사님이 칠 일 금식했는데도 그렇게 막 정신이 막 혼미하고 그런데 예수님이 며칠 금식했다고? 사십 일 동안 기도하면서 금식하셨어요. 누구 때문에? 누굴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려고 하나님 뜻을 아시려고 그렇게 기도하셨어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마귀가 예수님께 시험을 하는 거야. 예수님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고 어지럽게 하려고 마귀가 나타났어요. 자, 우리 한번 마귀가 어떤 시험을 예수님께 했는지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시작. 자, 빨간 글씨 시작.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을 빵이 되게 하라. 자, 지금 예수님이 며칠 동안 금식했다고? 사십 일. 그런데 마귀가 골리면서 예수님께 이야기하는 거야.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돌을 빵으로 바꿔봐. 할 수 있잖아. 신의 아들인데 이걸 왜 못해? 이렇게 마귀가 예수님께 시험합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의 대답을 한번 볼게요. 우리 친구들 그 다음 구절이에요. 빨간 글씨만 시작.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쓰여 있다. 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단순히 지금 마귀는 예수님께 어떤 먹을 것으로 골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시험 주는 게 아니고 요는 이거야. 야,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면 증명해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신의 아들이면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우리한테 나타내봐. 보여줘봐. 이렇게 시험하는 거야. 그런데 사단이 돌을 빵으로 떡으로 만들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그것을 마귀가 시키는 대로 돌을 빵으로도 만들 수 있는 분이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그러지 않고 말씀으로만 말씀하십니다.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시작. 성경에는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쓰여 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예수님께서 성경에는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지금 이 당시에 예수님의 생각을 말한 게 아니고 그, 그때 있었던 성경 말씀에 쓰여져 있던 말씀을 예수님께서는 대답하면서 마귀를 무찌른 거예요. 우리 한번 신명기 말씀 볼게요. 자, 시작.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이것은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인데 이전에 광야에서 매우 힘들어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어할 때 하나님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말씀을 이용해서 사단을 무찌르십니다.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시험. 자, 다음 말씀. 자, 사단이 다시 한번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자, 시작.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서 뛰어내려 보아라. 성경에는 하나님이 천사들에게 명령하여 손으로 너를 붙들어서 네 발이 돌이 부딪히지 않게 하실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정말 네가 할 것인지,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서 뛰어내려 보아라. 그런데 그때 예수님의 답변입니다. 대답입니다. 자, 시작. 그래서 예수님은 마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말씀도 기록되어 있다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두 번째 마귀의 시험에도 말씀으로 응수하세요. 말씀으로 무찌르세요. 자, 빨간 글씨 시작. 성경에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말씀도 기록되어 있다. 이것도 동일한 거야. 마귀가 예수님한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정도 할 수 있잖아. 높은 곳에서 뛰어내렸을 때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의 종들인 천사들이 너를 안고 사뿐히 바, 바닥으로 내릴 수 있잖아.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사단의 그 말 같지 않은 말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찌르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세 번째 마지막으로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자, 빨간 글씨 시작. 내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마귀가 이야기했어요. 자, 그랬더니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자, 시작. 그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시작. 사탄아, 썩 물러가거라. 성경에는 주 너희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기라고 쓰여 있다. 자, 전도사님이 오늘 예수님의 시험이라는 설교를 아, 우리 친구들에게 해주면서 우리 친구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 하나 있어요. 자, 시험이 뭐라고 그랬어? 전도사님 아까 이야기했어. 시험이 뭐라고 그랬어? 어, 맞아, 맞아. 어떤 것도 우리 다짐했을 때, 결단했을 때 그것을 혼란스럽게 하고 어지럽게 하는 게 바로 시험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 시험이 바로 마귀가 하는 유일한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자, 우리 친구들 아침에 아홉 시 반까지 교회 나와야 되는데 더 자고 싶은 마음이 있어 없어? 놀고 싶은 마음이 있어 없어?
이런 마음은 누가 주는 걸까? 이런 마음은 누가 주는 걸까? 바로 마귀가 주는 거예요. 자, 성경에서 분명히 우리 작년에 전사님이 십계명 선교를 쭉 하면서 부모님을 공경하고 거짓말하지 말고 우상숭배하지 말고 이런 말씀들을 쭉 가르쳐줬는데, 자, 오 계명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했는데 부모님께 대들고 싶어, 부모님께 화내고 싶어, 부모님 말씀을 안 듣고 싶어. 자, 그러면 이건 누가 주는 거야? 사탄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거야. 그런데, 그런데 마귀가 우리에게 시험을 줄 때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성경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야. 다른 것으로 이기는 게 아니고 다른 것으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무엇을 이길 수 있다고? 바로 말씀으로만 이길 수 있다고 예수님은 직접 보여주는 거야. 아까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 공통적인 구절이 한 구절이 있어요. 바로 어떤 거냐면 개역 개정판에서는 기록되었으되 라고 되어 있고, 우리 친구들이 읽은 쉬운 성경에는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것은 예수님 자신도, 하나님이신 예수님 자신도 어떤 것으로 그 모든 유혹과 시험을 이겼다고? 바로 말씀으로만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 친구들이 마귀처럼 시험을 받을 수가 있어. 아, 예수님처럼 시험을 받을 수가 있어. 어느 날 그러는 거야. 야, 수아야, 기훈아, 소희야, 성민아, 노아야, 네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교회 다닌 사람이 하면 기도해봐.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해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거 해주실 거 아니야. 네가 하나님의 딸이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것들 너에게 하나님께서 해주실 거 아니야. 그럼 한번 해봐. 기적을 한번 보여줘봐. 예전에 전사님이 이런 일이 있어. 전사님 고삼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고삼 때는 이제 대학교에 들어가야 되잖아. 그래서 그때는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매일마다 자율학습이라는 게 있었어요. 자율학습이 뭐냐면 여섯 시에 모든, 어, 교과가 끝났는데도 열한 시까지 교회 나와서 자습하는 거야. 열한 시까지. 그거를 야자, 야간 자율학습이라고 줄여서 야자라고 하는데, 그리고 또 우리 학교는 좀 특이한 케이스로 주일날에도, 주일날에도 이렇게 전사님 학교는 학교에 나와서 그 야자, 아, 자율학습을 했어야 됐어요. 그런데 전사님이 목사님의 아들이다 보니까 절대로 주일날에는 학교에 가서는 안 됐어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말씀드렸죠. 선생님, 제가 교회 다니는데, 교회 다니는데 제가 주일날에는 학교 못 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 선생님이 전사님을 화내더라고. 야, 다른 애들은 다 나오는데 왜 너만 특별하냐? 왜 너만 못 나와? 너만 교회 다니냐? 나도 교회 다녀. 그러면서 전사님 막 혼냈어요. 근데 이제 전사님으로는 안 되니까 내가 아버지한테, 아빠한테 이야기했어. 아빠, 지금 아, 주일날에 학교에서 아, 학교를 나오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아, 어쨌든 간에 결론은 전사님 아빠가 선생님한테 이야기해서 전사님이 주일날에 자율학습을 빠지게 됐어. 그런데 그때 그 다음날 이제 빠지기로 한 그 다음날 선생님이 선생, 아, 전사님한테 이야기한 거야. 뭐라고 그랬냐면, 야, 너, 너만 그렇게 특별하게 믿는 척 하지 마. 정말 나도 교회 다니고 교회, 다, 교회 다녔지만 어, 그러면서 전사님한테 막 비아냥대고 막 뭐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전사님 뭐라고 했냐면, 야, 강성현, 네가 정말 믿는 하나님이 정말 계시면, 정말 계시면 우리 반 이번에 중간고사 일 등하게, 일 등 할 수 있게 하나님께 한번 기도해봐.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우리 반이 그때 삼 학년에서 뭐 반 중에서 일 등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서 전사님한테 비아냥대면서 이야기했어. 자, 그 말은 무엇이냐면 이제 전사님이 주일날에 다른 사람들은 다 학교 갔는데 전사님은 안 가게 되니까 막 전사님 놀리는 거야. 어, 하나님을 놀리면서 전사님을 놀리는 말이었어요. 그래서 전사님은 그때 아무 말도 못했어. 아무 말도 못했어. 그런데 그때 그 이후에 우리 반이 일 등을 했을까 못했을까? 아니야, 안 했어. 그때 한 오 등인가 육 등 했어. 그런데 전사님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게 아니야. 뭐냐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 네가 교회 다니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의 딸들이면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봐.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봐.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 아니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것 정도 할 수 있잖아. 이렇게 우리 친구들 유혹하고 시험에 드는 말을 할 수가 있어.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은 기적이 아니에요. 분명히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무엇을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말씀대로 사는 우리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나타내기를 원하세요. 전사님이 그 일 있고 나서 기도는 했지. 막 뭐 선생님이 얘기했으니까. 그래서 아, 하나님 우리 반이 뭐 일 등하게 해주세요. 그래야지 아, 우리 선생님이 하나님 계신 걸 알고 저를 핍박하지 않고 저를 괴롭히지 않을 텐데 전사님 기도했어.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전사님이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우리가 야간 자율학습이고 있다 보니까 매일마다 아이들이 호시탐탐 도망을 많이 갔어요. 이렇게 막 저녁 시간이 끝나면 저녁 먹기 전에 도망가고, 담임 선생님이 어, 보초를 안 서면 도망가고. 그런데, 그런데 전도사님이 그 삼 년, 그 일 년 동안 야자를 한 번도 빠지지 않았어요. 근데 그게 우리 반에서 한 세 명 정도만 한 번도 도망가지 않았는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마지막, 마지막 졸업할 때 그 선생님이 전도사님한테 해준 얘기가 있어. 지나가면서 하는 얘기인데 전도사님의 그 이야기가 되게 힘이 돼요. 지금도. 그게 뭐냐면 전도사님한테 이렇게 얘기했어. 성현아, 역시 교회 다니는 사람이 다르긴 다르네. 근데 저는 전도사님은 그 일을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드렸다 볼 때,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아들, 딸들은 다른 것으로, 다른 것으로 하나님을 증명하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행동하는 삶으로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이구나. 그것만이 사단의 유혹과 시험을 이길 수 있구나. 전생님 이걸 깨달았어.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이 뭐야? 예를 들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것들을 방해하려고 사단이 우리 친구들을 공격해. 그런데 그것들을 우리 친구들은 이기는 거야. 왜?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명령이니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는 그 노력들을 매일마다 하는 거야. 자, 그리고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부모님을 공경하고 사랑하도록 매일마다 노력하는 거야. 이것이 바로 사단의 시험과 유혹을 이기는 방법이에요. 우리 친구들 반드시 알기 원해요. 우리가 사단이 하나님을 믿을 때 이렇게 저렇게 우리를 공격해. 이러, 이렇게 해봐, 저렇게 해봐, 이렇게 한번 죄를 져봐, 저렇게 한번 죄를 져봐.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은 다른 것으로는 절대로 이길 수 없어요. 다른 것으로는 절대로 이길 수 없고 오직 한 가지 무엇으로 그 모든 시험과 유혹을 이길 수 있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경으로만 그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것들이, 그것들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거야. 우리 사랑하는 작은 예수마을교회 친구들 반드시 알기 원해요. 오늘 예수님도 시험을 당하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인 하나님 자신인 예수님도 사단에게 시험을 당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당연히 살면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여러 가지 유혹과 시험을 당하게 돼. 그런데 그때 무엇을 기억하냐? 딱 한 가지 말씀을 기억하는 거야. 전생한테 들었던 말씀, 그리고 매일마다 우리가 읽는 말씀, 선생님께 들었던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이 기억나고 생각되어진다면 그 말씀을 실천해 보는 거야. 그러면, 그러면 우리는 그 모든 유혹과 시험에서 이길 수 있어요. 자, 전도사님이, 전도사님이 우리 예수님의 시험이라는 아, 이런 말씀을 준비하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작은 예수마을교회 친구들이 말씀을 많이 알기 원합니다. 말씀을 정말 정말 많이 알기 원합니다. 왜냐하면 알아야지 그것들을 실제로 우리가 해보는 거잖아. 그래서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야. 우리 친구들 많이도 아니고 많이도 아니고 하루에 한 절만 말씀을 읽어볼 수 있을까 없을까?
우리 딱 하루에 한 절만 말씀을 읽어볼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딱 하루에 한 절이야. 한 장도 아니고 딱 한 절이야. 그 한 절 한 절 차곡차곡 우리 친구들에게 쌓이면 그 말씀이 힘이 되는 거야. 그 말씀이 우리가 정말 필요할 때, 생각날 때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자라게 하시고 우리를 이길 수 있게 하시는 거야. 전사님이 지난번에 설교 때 깊은 곳으로 가라는 설교 때 말씀했어요. 전사님이 그때 내가 아, 비전을 위해서 꿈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전사님에게 나의 비전과 꿈을 말씀해 줬다고 얘기했어요. 그때 기억난 친구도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누가복음 오 장에 깊은 곳으로 가라는 말씀을 전사님께 주셨어요. 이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어요. 헤쳐나갈 수 있어요. 승리할 수 있어요. 그런 귀한 일들이 우리 작은 예수마을교회 친구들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전사님 기도할게요.